파피 플레이타임 챕터2 마지막 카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거 어디로 가야 되지? 나 여기로 간 다음에 여기 떨어져야 돼. 오, 떨어졌어. 뭐지? 세 번째 게임 다 깨고. 와, 왜 이렇게 렉이 걸리지? 얘는 캔디 좋아하는 캔디캣 아닐까요? 캔디를 좋아하는. 어떻게 해야 돼? 오, 맞아. 먹어. 나 먹었다. 당연히. 뭐야? Daddy? 뭐지? Daisy? Green? Green head? Kiss me see? 마음의 옹아. 가자. 오, 오. 네, 여기도. 여기 레볼가 여기 빛이 안 나있네요. 갑시다. 갑니다. 뭐야? 어떻게 해야 돼? 이렇게 하면 되는 건가? 어, 아니네? 어, 여기 위로 올라갈 수 있는 게 있는데? 또 이건 뭐지? 잠깐만. 어디다? 어? 이건 뭐지? 빨간 색깔은 1, 파란 색깔 2, 파란 색깔 2고, 초록 색깔 3, 노란 색깔 4. 오케이, 알겠다. 빨파, 초노, 빨, 파, 초, 노. 마미동네가 도망칠 때 여기도 가면 되겠다. 예, 근데 마미동네가 나오나? 갑시다. 으아! 마미동네 나올 줄 알았어? 위로 도망쳐! 위로 가야 돼! 어! 핫! 으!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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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좀 무서운 녀석.
안 보였지? 갑시다, 여기. 아까 여기 가다가 마미롱레그 나갔었죠? 나 여기 왔더니, 어? 빨간색 톱니가 있네? 뭐지? 어디에 가는 소리 나는데? 어, 뭐야? 오, 아, 이렇게 하는 거구나. 어? 여기 내리고 자, 했더니, 뭐야? 오! 마미롱레그 나오기만 해봐. 태워버릴 거야. 됐다. 뭐지? 오! 상황이 나왔네. 너는 이거는 뭐 어디다 쓰는 거죠? 아, 여기다 쓰는 거. 아직 준비 안 됐어. 준비 다 되면 나와. 그만해봐. 여기 뭐 없나? 뭐 없네. 으아! 으아! 내가 죽었지만 해! 뭐야, 들어와야 돼? 들어도 받아버려? 오, 잘했다. 오! 오! 오. 어딨지? 응. 오, 안 오겠지? 여기 뭐 있나? 없겠다. 가자. 에, 에. 우와! 어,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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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손 뭐야, 저거? 뭐야, 이거 막혔는데? 뭐야, 이제 막혔는데? 어! 어, 뭐야, 어디로 가야 돼? 어. 어, 온다! 온다, 저쪽에. 오, 안 돼, 안 돼, 안 돼. 오! 안 돼, 오! 뭐야, 뭐야, 한 명 또 있네? 으! 따라오냐? 따라온 거 같으니까, 어디로 가야 돼? 어, 뭐야, 여긴 또! 오! 아! 아! 떨어져서 죽은 거야? 닭 때문에 죽었어? 안 돼. 아! 아, 우리 마미롱레가 잡혀버렸네요. 다시 한번 가보겠습니다. 이번엔 절대 죽지 않습니다.
저희 이제 파악했어요. 자, 이쪽 멀리 가야 돼요. 말이 좀 오, 렉이 너무 심해. 오. 저 모든 뒤로 가지고, 어디로 가야 돼? 와, 깜짝이야! 너 왜 잡힌 거임? 이유가 뭐임? 뭐야, 안 잡혔잖아요. 이거 버그. 이거 버그라고. 안 돼. 안 돼. 여기 너무 약간 버그인 것 같네. 내려. 안 돼! 오지 마! 안 잡혔어요. 그거는 제가 못한 게 아니고 잘 안 잡혔어요. 제발 깨고 싶어. 자, 다시 갑니다. 아, 왜 뭐 이렇게 심하지? 여기서 이쪽으로 가지고요. 오케이, 놔주고. 오늘 어디로 가야 돼? 오, 여기 저 빛난다. 와, 아까는 되게 빨간색깔 빛이 안 났는데? 자. 오, 맘에 아까 잘못 봤네.
오늘 이제 파피 구하러 가야겠다. 이게 뭐야? 무슨 소리야? 야야야야야야, 빨리 문 열어, 야, 문 열어, 문 열어! 야, 야, 마음이 너무 오고 있어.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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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열어. 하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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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나. 아, 뭐야, 안 열어! 야! 야, 오, 제발. 어? 아, 내가 내고 당기는 분쇄기였어? 에이, 마마 형님, 오, 좋다. 어. 잔인합니다. 아, 여러분들 잠깐 눈에 조금, 좀 감아주세요. 뭐, 이건 또. 뭐야, 야, 뭐야, 왜, 그거 왜 끌고 와? 빨리, 빨리 열어봐. 오, 다행이다. 잡힐 뻔했네. 뭐야, 뭐 얻었는데? 갑시다, 그냥. 오, 이제 게임 스테이션 이제 탈출합니다. 이제 기체 여행 가져가는 것인가? 왜 막혀있지? 파피다.
Did you kill her? Good. I'll board the ship. We need to leave.
여기 문 열렸다. 오, 간다. 뭐야. 됐다. 일단은 어떻게 해야 되는 거지? 먼저 첫 번째는 이거 해주고, 그 다음에 두 번째는 색깔. 됐다. 그 다음에 마지막은 뭐야 이건 또 4213 4113.
오케이. 칙칙폭폭 칙칙폭폭 땡. 칙칙폭폭 칙칙폭폭. 와, 파피 플레이타임 챕터 수고했습니다. 예. 기차여행을 떠나겠습니다. 내기시는데 지금 어디서 가는 거지? 모르겠네요. 일단 갑시다. 왜 직선으로 가는 거야?
I was so scared she'd put me back in that case.
어, 연결되겠네.
But you saved me. You are perfect. Too perfect to lose. I'm sorry. I can't let you leave.
어, 야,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이쪽으로 가야 되는데, 뭐야, 이거, 이쪽으로 꺾고?
I've never met anyone like you. <laughs> Do you know how long I've been stuck in that case? Well, too long. I had so much time to think and reflect.
아, 깼네.
Time to figure out exactly what I would do when free. We'll set things right. Terrible things have happened. But I know that whatever I need you to do, you're capable. We will. What
뭐야? 무슨 소리지? 뭐야, 갑자기 통신이 끊겼는데? 어, 잠깐만, 야야야. 기차 속도 약간 빨라지고 있어! 야야, 잠깐만. 기차 속도가 빨라지고 있어! 잠깐만! 속도가 점점 빨라지고 있는데, 여러분? 어, 안 돼, 안 돼! 안 돼! 와! 오! 오! 알려줘! 오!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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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속도가 너무 빠릅니다! 속도 멈추죠! 알겠어! 멈추고 싶은데 이게 왜 안 당겨지지? 당겨져! 그렇지! 어, 안 돼! 와! 네. 뭐야, 뭔 일인 거야? 무슨 일이 일어난 거지? 플레이 K? 와, 이제 파피 플레이타임 챕터 2가 끝났네요. 자, 오늘 영상 여기까지고요. 그럼 다음 시간에 또 만나요. 안녕!